신규 견적 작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규 견적을 생성하실 수 있는 아이콘입니다. 클릭 후 들어가 보면 사고번호, 차량번호 등 기재하실 수 있는 항목들이 보입니다. 사고번호와 차량번호 옆에 오렌지색 별표가 있습니다. 이 별표는 필수 기재 항목입니다. 해당 필수 기재 항목을 기재 안 하시고 신규 견적 생성 버튼을 누르시면 화면 상단에 붉은색 느낌표로 경고 메시지가 뜨면서 다음 챕터로 넘어가실 수 없습니다. 사고번호 기재 항목 오른쪽에 사고 접수 조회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사고 접수 조회를 하실 수 있는 새로운 창이 열립니다. 보험사는 현재 메리츠, 삼성화재, 악사 손해보험, 현대해상, KB 등 5개의 보험사의 사고 접수 조회가 차량 번호를 통하여 확인이 가능하십니다. 보험사는 차후 계속 추가될 예정입니다. 사고번호 조회가 안될 시에는 사고번호와 차량번호란에 수기로 입력하시면 됩니다. 필수 기재 항목을 입력 후 신규 견적 생성 버튼을 클릭하시면 견적이 생성되어지게 됩니다.